자, 여러분, 3교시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 회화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회화. 자, 키무라상하고 킴상이 대화를 하는 내용이고요. 공원에서 대화를 하고 있네요. 자, 킴상, 今日はあまり暑くありませんね 라고 표현을 했어요. 킴상, 今日はあまり暑くありませんね. 김씨, 今日 오늘입니다. 오늘은 あまり, あまり라는 표현은 여러분 그다지 이런 표현입니다. 그다지 暑くありませんね 이렇게 표현했어요. 暑い라는 이 형용사입니다. 아, 네, 죄송해요 여러분. 暑い라는 형용사예요. 형용사. 자, 덥다라는 뜻이에요. 덥다. 暑くありませんね. 덥지 않네요. 이렇게 ありません, ありません. 없다라는 뜻입니다. ある라는 동사를 부정형으로 쓴 거예요. ありません. 그래서 없다, 덥지 않네요. 그렇게 표현한 거예요. 그래서 덥지 않네요 라고 했어요. 네. 에, 네. 에라는 표현은 여러분, はい, 예, はい, 네, 그, 뭐, 요런, 원래 はい라는 뜻인데, 이, 뭐, はい, 뭐, 요런 표현인데, 아주 가벼운 친구 사이나 이런 사람들끼리 표현하는 긍정에 대한 어떤 표현이에요. 근데 가볍게 표현하는 뜻입니다. 뭐 그래서 네, 하, 뭐, 네, 뭐 이런 뜻, 이런 뉘앙스로 쓴 표현이에요. 예, 예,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래서 표현을 하고, 자, 昨日よりは涼しいですね 이렇게 표현했어요. 자, 昨日より 어제보다, 何々より, 何々より, より라고 하면요, 여러분, 무엇 무엇 무엇보다 뭐 이런 그 비교급 그 조사입니다. 비교를 할 때 昨日より 그래서 어제보다, 어제보다 涼しいですね 이렇게 해서 涼しい 시원하다, 시원하다, 시원하네요 ですねです까지만 그 쓰시면 되는데 여러분 ですね 하면 문장을 조금 회화체로 굴려서 표현하는 겁니다. 뭐 시원하네요, 뭐 이런 뜻이에요. 시원하네요.
네. 김상, 最近日本語の勉強はどうですか? 라고 물어봤어요. 키무라 씨가. 김상, 김씨, 우리나라에서는 그 가벼운 사이끼리는 뭐 그냥 이름을 주로 호칭을 하는데 그 일본에서는 성을 많이 호칭을 해요. 성을. 그래서 김상, 뭐 김씨, 뭐 이렇게 표현합니다. 김씨, 뭐 最近日本語の勉強はどうですか 이렇게 표현해요. 最近 이러면 최근입니다. 최근, 최근, 최근 뭐 그러니까 最近 요새, 요즘, 요즘 이렇게 표현을 뉘앙스를 이해하시면 될 거예요. 요즘, 요즘 일본어의 공부는 어때? 이렇게 표현했어요. 어떻습니까? 이렇게 말해서 일본어의 공부, 勉強 공부죠. 공부는 どうですか 어떻습니까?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어떻습니까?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김씨가 얘기합니다. ちょっと難しいですが. 그래서 ちょっと는 여러분, 좀 뭐 이런, 좀 이런 그 표현입니다. 좀 뭐 難しいですが, 難しいですが 難しい 어렵다라는 표현입니다. 어렵습니다만, 어렵습니다. です까지가 습니다인데요. 뒤에 조사 가를 붙이면 何々が입니다. 그러면 습니다만 이런 표현이에요. 何々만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어렵습, 조금, 좀, 조금, 뭐 조금 정도로 해석하시고, 조금, 뭐 조금 難しいですがとても面白いです 그랬어요. 좀 어렵습니다만 매우, とても 매우라는 뜻입니다. 매우 面白いです 재미있습니다. 재미있습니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자, 韓国語の勉強はどうですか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김상이 대화 이야기를 하고요. 반대로 키무라 씨는 한국어를 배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키무라 씨한테 다시 되물었어요. 한국어의 공부는 어떻습니까? 이렇게 다시 물었어요. 한국어, 한국어, 한국어의 공부는 어떻습니까? 어떻습니까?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英語より面白くて簡単です 이렇게 얘기했어요. 영어보다는 재미있고, 재미있고, 面白い, 面白い 재미있다라는 뜻입니다. 재미있고 簡単です. 간단합니다. 간단합니다. 簡単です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랬더니 それはよかったです. 김씨가 얘기합니다. それはよかったですね. 아, 그것은 それは 지시대명사 활용한 겁니다. 여러분 고소화도용법 제가 나올 때마다 매번, 매번 얘기 드리죠. 고소화도용법에 소, 고, この, その 할 때 その를 해서 それ를 떼와서 활용합니다. それは 뒤에 붙여서 쓴 겁니다. 그래서 それは 그것은 よかったですね 이렇게 표현했어요. 잘 됐네요. よかった 원래는 よかった라는 표현은 좋아 뭐 이런 표현인데 잘하다 뭐 이런 뜻도 됩니다. 그래서 よかったですね 잘 됐네요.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돼요. 그건 뭐 좋네요. 좋다라는 뜻인데 良い 뭐 좋다 뭐 이런 뜻인데 よかったですね 좋네요 이런 뉘앙스인데 여러분들은 그냥 해석하실 때 잘 됐네요 이렇게 표현을 그 뉘앙스를 이해를 하시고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자, 아, 昨日はテストでしたねどうでしたか 이렇게 물어봤어요. 아, 아는 그러니까 의성어예요. 의성어. 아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자, 昨日は 어제는 뭐 テストでしたねテストで 어제였으니까 어제였기 때문에 과거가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テストでしたねでしたです의 과거형입니다. です의 과거형이죠. 과거형, 과거형. 그래서 でした입니다. 그래서 でしたでしたね 요거는 그냥 그 회화 내에서 이렇게 잘 그 회화체로 이야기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그 문법에는 전혀 상관이 없는 거예요. 뜻도 없고 でしたね 이렇게 표현했어요. どうでしたか 이것도 과거형으로 물어봅니다. 어땠었습니까? 어떠셨어요? 뭐 어떠셨어요? 라고 썼어요. 과거형으로 물어봤어요. 어떠셨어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テストは難しかったです. 제가 아까 전에도 얘기 드렸죠? 과거형으로 질문을 하거나 말을 걸었으면 질문을 했거나 질문을 했다든지 어떤 말을 물어보셨다라면 당연히 과거에 있었던 일을 이야기해야 되기 때문에 다시 과거형으로 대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テストは難しかったです 이렇게 표현을 한 거예요. テストは難しかったです. 자, 그래서 테스트는 어려웠었습니다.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자, 해석 여러분들 잘 이해가 가셨나요? 여러분들, 제가 지금까지 설명드리고 본문 설명드린 것들을 다시 한번 머릿속에 되새기면서 다시 원어민 발음으로 이 내용들을 들어볼 건데, 원어민 발음으로 이 내용을 들으시면서 제가 해석해드린 부분들을 머릿속에 되새기시면서 한번 잘 들어보세요. 그리고 그 말들이 여러분들 머릿속에 들리는지 여러분들도 함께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원어민 발음 청취하시도록 하겠습니다.
基本会話。
キムさん、今日はあまり暑くありませんね。
ええ、昨日よりは涼しいですね。
キムさん、最近日本語の勉強はどうですか？
ちょっと難しいですが、とても面白いです。韓国語の勉強はどうですか？
英語より面白くて簡単です。
それは良かったですね。あ、昨日はテストでしたね。どうでしたか？
テストは難しかったです。
자, 여러분들 어떻게 회화 원어민 발음으로 들으시면서 제가 설명드렸던 이야기들이 머릿속에 들어오시면서 여러분들 머릿속에 그 내용들이 잘 이해가 되고 전달이 되어 주셨나요? 이 연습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일본어를 좀 더 머릿속으로 기억하실 수 있고 되새기실 수 있는 시간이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본문 기본 회화까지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고 오늘 강의를 마칠 건데, 다음 강의 때는 문법 포인트를 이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강의를 들어주시느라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